하나님 말씀, 그래서 요한계시록 7장 5절에서 17절까지 한번 따라합시다. 천상의 무리. 예, 우리가 지금 신앙생활 예수를 믿는 것은 천상의 무리가 되기 위해서 예수를 믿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인류 이제 역사가 끝이 나면, 예, 이 사람은 두 무리로 나누죠. 천상의 무리와 어디의 무리? 음부의 무리. 예. 천상의 무리와 음부의 무리가 갈라지는데, 음부의 무리는 영원한 꺼지지 않는 불 속에서 영원히 살아야 돼요. 아멘. 그 삶의 고통이요, 예, 표현이 안 되는 것이죠. 그런데 그 시간이 얼마나 기냐? 끝이 없는 영원이라는 거예요. 끝이 없는 영원. 아멘. 그 끝없는 영원의 때에, 예, 음부의 무리에 속해서 영원히 살아갈 것이냐, 천상의 무리에 속해서 영원히 살아갈 것이냐. 오늘 우리가 육체가 살아있을 때만 결정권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육체가 살아있을 동안 천상의 무리로 살아야 돼요? 음부의 무리로 살아야 돼요? 예. 대답을 안 하시는 거 보니까 아직 결정을 안 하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음부의 무리로 살아야 돼요? 천상의 무리로 살아야 돼요? 우리 무진이는 대답을 안 하는 거 보니까 아직 결정이 안 됐어? 에? 에? 대답을 안 해서 결정을 안 한 것 같아가지고. 예. 근데 천상의 무리가 되려면 따라합시다. 인맞은 자 돼야 한다. 누가 돼야 돼요? 인맞은 자가 돼야 돼요. 무슨 인 맞아야 돼요? 하나님의 인을 맞아야 돼요. 하나님의 인을 맞아야 돼요. 그 하나님의 인 맞은 자를 다른 표현으로 따라합시다. 흰옷 입은 자.
예, 그 이제 인맞은 자의 숫자를 쭉 말하고 9절에 보니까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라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흰 옷을 입고 손에 종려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기 보세요. 이제 그 이단들이 몇 명만 천국에 간다고 그러죠? 그래서 이제 그 누구도 그 신천지도 14만 4천 명만 천국에 간다. 그래서 이제 자기들이 이제 천국 가는 무리다. 그래서 14만 4천 명을 채워야 된다. 그래서 미친 듯이 채웠는데 14만 4천 명이 넘었을까요? 안 넘었을까요? 넘었어요. 이제 거기서 이제 다시 이제 알곡을 구별하는데 또 기준을 두겠죠. 예, 여호와 증인도 14만 4천만 천국에 간다고 하는데 지금 그 얘기는 안 하지요. 모든 우리가 이 14만 4천 명을 가지고 미혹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인맞은 자 14만 4천 명이 천국 가는 무리가 아닌 것을 우리가 이제 14만 4천 명이 14만 4천 숫자가 아닌 것을 성경이 증명해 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14만 4천 명을 말하고 난 다음에 이후에 내가 보니 9절에 보니까 각 나라와 족속에서 셀 수 없는 무리가 하늘에 이미 있어요, 없어요? 흰옷 입고. 그러면 14만 4천 명은 아니지. 그러니까 하늘에 천상에 올라가는 무리가 14만 4천 명이 아니고 셀 수 없는 무리다. 아멘입니까? 셀 수 없는 무리다. 예. 그러니까 이 14만 4천은 무리가 아니라 상징적인 수임을 아시길 바랍니다. 상징적인 수요. 그러면 천상에 있는 무리가 누구냐? 이제 거기 보니까 한번 성경을 보십시다. 9절에 보니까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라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무엇을 입었어요? 예, 흰옷 입어야 돼요. 흰옷 입어야 돼요. 아멘. 그런데 이 흰옷은 무엇을 말하느냐? 한번 따라합시다. 성도들의 옳은 행위. 그러니까 이 흰옷은 행위예요, 행위. 이해하십니까? 자, 성경 한번 보시죠. 요한계시록 19장 8절을 가봅니다. 요한복음 19장은 무슨 얘기냐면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대한 얘기예요. 어린 양의 혼인잔치. 그 혼인잔치에 참여하는 자가 누가 참여하느냐? 세마포 입은 자가 참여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8절에 보니까 그에게 허락하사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를 입게 하셨은즉 이 세마포는 성도들의 뭐다?
옳은 행실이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세마포는 뭐예요? 행위예요. 옳은 행위. 옳은 행위. 하나님 말씀을 따라. 근데 이제 여러분들 여기 보십시오. 우리가 이제 그 성경을 잘못 이해하면 우리는 행위로 구원받지 않는다. 그래서 행위를 무시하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아니에요. 여러분들 분명히 행위가 필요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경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아멘입니까? 그러니까 성도의 옳은 행실이 세마포다. 누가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예수님이. 그러면 여러분과 제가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행실이 옳을 때도 있지만 틀릴 때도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없어요? 옳을 때가 많아요, 틀릴 때가 많아요? 그랬어요? 옳을 때가 많으면 좋은데 틀릴 때가 없으면 좋은데. 아멘. 틀릴 때가 없는 삶을 사는 비결은 딱 하나밖에 없어. 뭘까요? 예, 성령으로 사는 길밖에 없어요. 성령으로 살면 틀리게 사는 길이 없을 줄로 아시기 바랍니다. 아멘. 성령을 따라 살면. 그래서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아야 한다. 그런데 이 더러워진 세마포, 잘못된 행실, 더러운 행실을 어떻게 깨끗하게 하느냐? 그게 예수의 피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천상에 있는 장로가 이제 환상 중에 천상에 올라간 사도 요한에게 물어보는 거예요. 야, 이 흰옷 입은 무리가 어디서 온 사람들이냐? 그 장로가 이렇게 물어보니까 장로가 더 잘 알아요? 사도 요한이 더 잘 알아요? 왜 장로가 더 잘 알아요? 예? 천상에 올라가서 천상의 무리 속에 있으니까 지가 더 잘 알지. 맞아요, 안 맞아요? 근데 이제 장로가 사도 요한에게 물어보는 거예요. 물어보니까 사도 요한이 당신이 더 잘 알지 않습니까? 당신이 더 잘 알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사도 요한에게 장로가 물어본 의도는 사실은 물어보는 거기보다는 알려주려고 물어본 거예요.
당신이 알리다 그랬더니 예, 사도 요한에게 천상의 장로가 뭐라 그러죠? 예, 한번 13절 14절을 보십시다. 장로 중에 하나가 응답하여 내게 이르되 이 흰옷 입은 자들이 누구며 또 어디서 왔느냐. 이렇게 장로가 사도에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요한이 내가 가로되 주여 당신이 알리다. 그 말이 맞지요? 했더니 장로가 이제 가르쳐 주는 거야. 그게 나더러 이르되 이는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인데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느니라 그랬어. 어린 양의 피에 씻어 그 옷을 희게 하였느니라. 아멘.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어린 양의 피에 옷을 희게 씻어야 돼, 안 씻어야 돼요? 그게 뭐죠? 우리의 잘못된 행실을 회개로 죄 없이 함을 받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사실은 회개는 뭐가 회개일까요? 하나님의 말씀에 어긋난 내 잘못된 언행심사가 그게 더러워진 죄요. 그것 가지고는 주님 앞에 간다, 못 간다? 못 간다. 못 간다. 그런데 그것을 희게 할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의 방편이 있다. 그게 뭐냐? 십자가의 피다. 그래서 십자가의 피만 우리의 더럽고 추한 행위를 점도 없고 흠도 없이 깨끗하게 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예. 그런데 그 어린 양의 피가 아무나 씻어 깨끗하게 하느냐? 아니다는 거죠. 아무나 씻어 깨끗하게 하는 게 아니라 자기의 죄를 뭐 하는 자가 내놓고 회개하는 자가 정결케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게 신구약의 통틀어 하나님의 메시지요. 아멘. 자, 성경 한번 보시죠. 시편 32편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시편 32편. 시편 32편 찾으셨습니까? 예, 어디를 보시냐면 1절부터 보면 그 허물에 사함을 얻고 그 죄의 가리움을 받은 자는 복이 있도다 그랬어요. 마음에 간사가 없고 여호와께 정죄를 당치 않는 자는 복이 있도다. 근데 이제 13절에 보니까 내가 토설지 아니할 때 종일 신음함으로 내 뼈가 쇠하도다.
회개하지 않을 때는 그 죄악의 고통이, 죄악의 형벌이 고통스럽게 하는 거예요. 그런데 5절에 가보니까 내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하고 주께 내 죄를 아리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주께서 내 죄악을 뭐 했어요? 사하셨나이다. 그러니까 주님 앞에 죄를 자복하고 숨기지 않았더니 그 죄를 어떻게 했어요? 사해서 없애셨다 이 말이에요. 아멘입니까? 예, 요한 1서로 한번 가보죠. 요한 1서 1장을 한번 찾아봅니다. 요한 1서 1장 8절에 보니까 만일 우리가 죄 없다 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그랬어. 우리가 죄 없다 하면, 이게 무슨 말이죠? 하나님이 죄라고 하는데 우리는 죄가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회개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속에 진리가 있지 아니하다. 그런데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뭐 하시죠? 깨끗게 하실 것이요. 또다시 만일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하였다 하면 하나님을 거짓말자로 만드는 것이니 또한 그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요, 어린 양의 피로 정결하게 되는 길은 뭐밖에 없어요? 회개밖에 없어요. 아멘. 그런데 여러분과 제가 믿는 것을 뭐 믿는다고 그랬어요? 예수를 믿는 겁니다. 예수를 믿을 때 뭘 믿는 거예요? 내 죄가 없어짐을 믿는 거예요. 그런데 언제 없어지느냐? 회개할 때 내 죄가 없어지는 그 사실을 믿는 거예요. 그 믿음이 여러분들 영생하는 믿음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요, 자, 회개할 때 무엇을 근거로 회개해야 돼? 하나님 편에서는 은혜의 십자가의 보혈을 믿어야 되지만 내가 믿을 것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은 잘못된 행위를 믿어야 돼. 그 내 행위가 죄임을 믿어야 돼. 아멘입니까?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은 그 행실이 그게 죄로 인정을 해야 돼. 그걸 믿어야 돼. 아멘입니까? 그걸 믿어야 돼. 그런데 오늘 사람들이 행실에 대해서 죄라고 인식하지 않는 사람들이 많다, 안 많다? 많다. 아주 많다. 나는 이제 아프리카나 이제 가난한 나라들 가면 이해가 안 가는 부분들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왜 옷을 안 빨아 입는지를 이해를 못 하겠어요.
왜 옷을 안 빨아 입는지를 못하겠어요. 옷을 빨아 입으면 더 오래 입을까요? 더 오래 입지 않을까요? 더 옷을 빨아 입으면 더 오래 입을 거예요. 근데 이거 옷을 안 빨아 입으니까 옷이 이제 나중에는 어떻게 되죠? 예, 뻐덕뻐덕 부러지고 막 그런 정도로 옷을 안 빨아 입어요. 그래서 제가 그 중국에 갔더니 중국의 조선족들이 한족, 중국의 본토인들을 이제 놀리는 말이 있더라고. 그 말이 뭐냐면, 예, 이 사람들은 속옷을 3개월 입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똑바로 한 달 입고 털어서 한 달 입고 뒤집어서 한 달 입고 그래서 3개월을 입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보니까 예, 안 빨아 입어요. 안 빨아 입어요. 그러니까 막, 예, 중국 사람들, 여러분들 중국에 지금은 좀 덜 할 거예요. 제가 처음에 90년대 중국 다닐 때 이제 여름 비행기를 탑니다. 비행기를 타면 지금은 이제 거의 공항들이 현대화가 돼서 이제 공항 이렇게 바로 들어갔는데, 그때는 공항에서 내리면 이제 버스를 타고 이제 공항에 입국장까지 이동을 해요. 근데 비행기 탈 때는 비행기 안에가 온도가 낮잖아. 그리고 땀이 안 나는 거야. 근데 비행기에서 내리면 막 더우니까 땀이 나는 거야. 그러면 이제 비행기 그 입국장까지 이제 심사대까지 이제 버스를 타고 하잖아요. 그게 이제 꽤 먼 거리예요. 그럼 그걸 타고 이제 길에서 사람들이 땀을 흘리면 그때부터 냄새가 나는 거야. 그 냄새가요. 나는 냄새 잘 맡거든요. 근데 그 냄새 못 맡겠어. 근데 중국 사람들은 냄새 안 나나 봐. 아무 반응이 없어요. 그 냄새가요, 진짜 이건 설명이 불가능한 냄새예요. 예. 근데 왜 그러냐면 안 씻고 안 빨아 입어서 그래요. 여러분과 제가요, 날마다 정결하게 영혼의 목욕을 해야 합니다. 아멘. 여러분들 시시때때로 해야 돼요. 일주일마다 한 번 하면, 아마 지금도 일주일마다 일주일마다 샤워를 한 번씩 한다 그러면 사람들이 옆에 올까 못 올까? 예? 한 달에 한 번 한다 그러면, 한 달에 한 번 한다 그러면 그 사람 앉아 있어도 그냥 냄새가 풀풀 날걸, 그지? 예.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영혼을 그리스도의 보혈로 정결하게 씻어야 합니다.
아멘. 주님이 언제 오실지 알아볼라? 그런데 영혼이 더러운 세마포를 입고 있다가 주님 오시면 맞이할 수 있어, 없어? 없어. 그러니까 사랑하는 선린교회 성도 여러분, 언제 주님 오셔도 맞이할 수 있는 거룩한 세마포를 입고 있으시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그래서 날마다 시간 나면 자기 행실을 돌아보고 회개하여 정결한 세마포를 입고 주님 언제 오실지라도 천상의 무리에 속할 수 있는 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예수 믿는 거 왜 믿는다고요? 천상의 무리에 속하려고 예수 믿는 거야. 천상의 무리에, 흰옷 입은 무리에 속하는 유일한 길은 뭐밖에 없어? 예수 그리스도의 피밖에 없어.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믿고 거룩해서 하나님의 무리, 천상의 무리에 속하려고 예수를 믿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천상의 무리에 속하면 어떤 축복이 있느냐? 예, 요한계시록 7장으로 다시 가서 보고 기도하겠습니다. 예, 천상의 무리에 보니까 예, 15절 그러므로 그들이 하나님의 보좌 앞에 있고, 하나님 보좌 앞에 나가죠. 그의 성전에서 밤낮 하나님을 섬김에 보좌에 앉으시냐 그들 위에 뭘 치죠? 장막을 치는 거예요. 장막을 친다는 뭐예요? 보호막을 치신다는 거예요. 저희가 다시 뭐하지도 아니하고 주리지도 아니하며, 그 다음에 그리고 해나 아무 뜨거운 기운에 상하지도 아니할지니. 아멘. 이런 은혜의 보호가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는 보좌 가운데 계신 어린 양이 저희 목자가 되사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저희 눈에 모든 눈물을 뭐 하실 것이고 씻어주실 것임이라. 아멘. 아멘. 예, 여러분과 제가 주님 만날 준비하는 복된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일은 거룩한 주일인데 여러분들 거룩함을 회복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축복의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주여 세 번 부르짖고 간절히 기도할 때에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합니다. 거룩한 세마포를 입고 하나님 흰옷 입고 하나님의 천상의 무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회개하고 정결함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간절히 기도하시고 내일 예배와 사역을 위해서, 그리고 담임 목사와 사역을 위하여, 불신 영혼, 불신 가족 VIP 구원을 위하여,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성령 충만을 위하여 우리 하나님께 간절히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